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상황 가운데서 어, 이제 대제사장들과 어, 이제 백성의 장로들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 갑자기 성전을 청소한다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는 상황과 더불어서 어, 아무나 성전 안에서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 그들이 허락해 줘야 되는데 아무런 허락도 받지 않고 성전에서 막 가르치시고 하시는 것들에 의해서 사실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죠. 그래서 따지러 왔어요. 따지러 온 그들에게, 그들에게 어, 지금 예수님께서 어, 그들의 잘못을 여러 비유로 책망하시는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비유를 통해서 먼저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포도원의 일꾼들 어, 결산하러 왔는데 어, 거부했던 그들, 그 비유를 통해 또 어, 책망하시고요. 자, 그리고 건축자들이 벌인 머릿돌 비유로 또 책망을 하셨지요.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이 이제 자리를 피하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찌 보면 지도자들이 어, 앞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 이제 무리를 향한 또 다른 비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니까 또 다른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 근데 종들을 보내서 잔치가 잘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자, 청한 손님들을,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고 했더니 오기를 싫어했다는 거죠. 자, 이 네 번째 비유는 단지 장, 이 백성들의 장로들의 문제에 대한 말씀만이 아니라 어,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 보통 이제 일반 백성들이 생각할 때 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지 하면서 지도자들의 문제들만을 다 이제, 이제 얘기하고 불평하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네 번째 비유는 지도자들만 잘못된 게 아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책망의 비유, 책망에 대한 의미를 가진, 어, 비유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을. 자, 근데 자, 혼인잔치가 다 준비가 되어져서 사람들을, 종들을 보냈는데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했대요. 어, 왜 오기를 싫어하지? 이상히 여겨서 사 절에 보니까 다른 종들도 보냈어요.
그랬더니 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찬이 다 준비가 되어졌다. 그리고 소와 살찐 짐승들을 다 잡아서 음식까지도 다 준비가 됐다. 이제 오기만 하면 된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 절의 내용을 보니까 그래도 거절을 했다라는 거죠. 어, 사실 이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은 전부 다 거절에 대한 내용이에요. 거절에 대한 내용. 어, 구약 성경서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이스라엘 역사, 어, 어찌 보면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의 초청에 대하여 우리 인생들이 계속 무엇해 왔느냐? 거절해 왔다라는 거죠. 자, 포도원에 가서 같이 일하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 큰아들은 거절했어요. 행동으로 거절했고 어, 둘째 아들은 처음에 말로 거절했었지요. 예, 포도원의 일꾼들에게 결산하자라고 했는데 결산할 것을 거절했었고요. 어, 그리고 머릿돌로, 건축을 위한 머릿돌로 예수님을 주셨는데 건축가들이 그 머릿돌을 거절했습니다. 자, 오늘 천국에 같이 들어와라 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혼인잔치를 거절했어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천국 주시기 위해서 계속 하나님은 어, 초청하고 계시는데 우리 인생들이 계속 거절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어, 첫 번째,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내용은 뭐냐면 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계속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세요. 천국 주시길 원하시는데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그 초청을 거절해 왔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또 초청하실 거예요. 그 초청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초청에 우리가 거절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계속 나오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 거부하고 거절하고 함으로 말미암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초청을 우리가 받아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그 나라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의 역사가, 모든 비유가 다 인생들의 거절로 인하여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오 절에 보니까 자, 왜 거절했을까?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았대요. 그러고 나서 한 사람은 자, 어디로 갔어요?
자기 밭으로 갔습니다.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갔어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우리가 내가 장가 가야 된다라고 그러고 또 가버렸어요. 자, 이유가 지금 바빠서예요. 초청을 하셨는데 초청을 거절했던 이유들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바빠서예요. 근데 뭐 때문에 바빴는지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돼요. 뭐 때문에 바빴느냐? 밭 때문이래요. 나중에 보면 소를 몇 마리를 샀대요. 근데 그 소 시험하러 가야 된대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사업하러 가야 된대요. 나중에 또 보면 그 뭐예요? 또 결혼하러 가야 된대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초청에 거절하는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미 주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로 인하여 바빠요. 지금 내가 뭐 때문에 바쁘냐? 그것이 사실은 이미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주셨던 축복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밭, 하나님 주신 거예요. 사업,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가정, 하나님 허락하신 거예요. 근데 허락하신, 이미 허락하신 그 무엇인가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짜 중요한 축복을 우리가 거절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내가 뭐 때문에 바쁜지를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내가 바빠서, 그럴 경황이 없어서. 정말로 중요한 축복이 예비되어져 있는데 그 축복 전에 허락하신 아주 작은 소소한 축복들로 인하여 진짜 축복, 진짜 중요한 축복을 거절하고 놓치고 있는 어리석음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무엇 때문에 바빠서 무엇을 거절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 열심히 살아가실 거예요. 내가 뭐 때문에 바빠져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점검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바빠 있는 것으로 인하여 무엇에 소홀히 되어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점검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신 요 소소한 축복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 스스로의 하루를 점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근데 자, 육 절에 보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자, 바빠서 막 떠나가고 있는데 그 중에 남은 사람들은 초청하러 보낸 종들을 뭐 해버렸어요? 모욕하고 죽이는 일들까지 벌어집니다. 그냥 거부하는 것으로 말지 않아요. 거부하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 왕을 향한 반역의 일을 행했다라는 거죠. 자, 그 천국의, 천국으로의 초청을 거부하는 자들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요. 반역할 만한 이런 일들로 변질되어져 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 왕의 심기를 건드려 버려요. 이건 반역이잖아요. 왕이 가만히 둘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어떻게 보면 심판을 해버립니다. 근데 결국은 초청에 응하지 않는 자들, 결국은 나중에 반역까지 행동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요. 그것에 대하여 임금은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은 초청에 응하지 않는 자들을 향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가 이제 중요해요. 자, 이스라엘을 향한, 자, 먼저 초청하신 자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거절했어요. 그들이 거절했어요. 그리고 나서 팔 절서부터를 보니까 이미 잔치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누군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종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초청한 자들은 이 잔치에 합당하지 않으니까 사거리로 가라. 사람들 많은 데로 가라. 가서 만나는 대로 이 혼인잔치에 초청을 해라. 누구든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금 구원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모든 사람들에게 어, 이 기회가 다 열리게 된 거죠. 근데 자, 십 절을 보니까 자, 누구까지도 들어오게끔 했느냐? 자, 누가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있었느냐? 종, 종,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했었대요. 다시 말하면 혼인잔치 안에 착한 사람만, 깨끗한 사람만 들어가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심지어 누구도 들어가요. 그럼 악한 자나. 뭘 했든 상관이 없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그 문을 활짝 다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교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딴에는 조금 더 깨끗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더러운 죄인이거든요. 그냥 우리 볼게, 어, 저런 사람도, 그럼 그런 게 아니에요. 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든 다 들어올 수 있도록 그 문을 활짝 열어주셨다라는 거죠. 어, 천국은 뭐 하는 자가 들어가느냐? 초청에 응하는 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누가 천국 가느냐라고 기, 어떻게 보면 그 상식적 개념으로 보면 어, 착한 사람이 가겠구나, 어, 좋은 일 많이 한 사람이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성경에 보면 착한 사람이나 좋은 일 많이 한 사람이 가는 곳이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누가 천국에 합당한 자냐? 초청에 뭐 한 사람이에요? 응한 사람이 가는 거예요. 응한 사람이. 그게 악하든 그게 선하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우리가 조금 누군가보다 더 착해서도 아니에요. 덜 죄를 지어서도 아니고, 우리가 누군가보다 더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딱 하나예요. 초청하심에 그냥 우리가 응했을 뿐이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여러분, 천국은 누가 들어가느냐? 그 초청함에 응한 자들이 들어가요. 근데 누구나 들어갈 수 있지만 아무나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아무나는. 자, 십일 절을 보니까 자, 임금들이 이제 손님들을 보기 위해서 잔치 자리를 갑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사람 하나를 발견, 발견했어요. 자, 누구냐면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보였다. 어, 뭐라고 얘기해요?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라고 얘기하니까 그가 아무 말도 못했대요. 다시 말하면 예복을 입고 와야 하는지를 몰랐다라고 한다면, 어, 저 몰랐는데요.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던데요. 라고 얘기할 텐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자, 여기에 이 잔치에 들어와서 잔치를 누리기 위하여 필요한 딱 한 가지 조건은 예복입니다. 자, 이 예복이 무엇일까요? 이 예복이 뭐예요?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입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예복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두 가지. 첫 번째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하시는 예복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세마포를 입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세마포는 곧 옳은 행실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성경에 나오는 예복은 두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과 옳은 행실로 세마포 옷을 입는 거예요. 근데 두 가지인데 여기에 잔치에 참여하기 위하여 입어야 할 옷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되면 이 잔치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어떻게 가느냐. 자, 이거예요. 청, 초청에 응함과 동시에 뭐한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 그것으로 인하여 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천국 잔치를 풍성하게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오늘 말씀, 자, 혼인잔치에 관련된 비유의 말씀입니다. 어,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첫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또 초청하실 텐데 그 하나님 나라로, 어, 하나님 인류가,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역사의 내용들이 하나님의 초청하심을 거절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는 거절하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는 자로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바쁜지, 무엇 때문에 자꾸 더 중요한 것들에 대하여 거절하고 있는지 하나님 점검하게 하시고 진짜 중요한 가치에 우리가 반응할 줄 아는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느냐, 그 초청에 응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어, 이게 우리가 더 착해서도 아니고 옳은 일을 행해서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누리는 것이 하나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감사하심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이 하루 시작합니다. 시작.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